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통의 가족을 감독한 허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일요일 저녁 보통의 가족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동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어요.
네, 일요일 저녁 시간 굉장히 소중한 시간인데 저희 보통의 가족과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영화 뭐 지금 보신 종영이죠? 네. 보셨겠지만 어떤 답을 주는 영화가 아니라 좀 질문을 던지는 영화여서 조금 답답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는데 지금 그냥 자연스럽게 드는 어떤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좀 따라가시다 보면 좀 의미 있는 생각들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 뭐 그런 생각들을 하기에 좀 좋은 계절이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영화가 사실 이렇게 만든 사람들의 이제 손을 떠나서 개봉을 하게 되면 이제 관객 여러분들의 것이 되는데 어떤 각자의 기준이나 가치관에 따라서 또 받아들이는 것들이 좀 다르고 만든 사람들의 의도와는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이 또 발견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영화가 좀 그러기에 좋은 영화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혜윤 역을 맡은 홍예지입니다. 저의 영화가 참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 영화인 것 같은데요. 부모님하고 봤을 때 관점도 다르고 토론 주제도 다르고 또 친구들하고 봤을 때의 주제가 다른 것 같아요. 그렇게 여러 방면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관객분들께서도 주변 분들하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영화가 또 마음에 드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주 역을 맡은 최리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를 잘 기억 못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선주랑 똑같은 머리하고 왔어요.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친구분들에게 또 추천해주시고 가족분들이랑 또 또 보러 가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SNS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